Firing. Void running. Contact. I'm done. I found a picture we took many years ago. When I said to you we would never grow old. Messages I've saved I've never said... Less than 30 seconds. Rings nearby. Um, Some shots there. Let's explore this way. Ten seconds, like three. Making contact with enemy. Opening fire on the enemy. Double. Sending an arc star. Okay. Brag out. 다모하블였던거같아 <목> 아이 빽에도 무슨 나만 때려? 닌자인 줄 알았어 지금 순간. 이거 이거보다 살리면 뛰어서 쫓잖아. 미러즈 공사다. 아 조잡이야? 듀 어디 베프님 있지내 앞에 여기 어딘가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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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뎅뎅이 전 같애 뎅이 쏘는 거 같은데? 뎅뎅이 전 해봐 응. 뽑아가지고 뭐야 스크린이 내 앞... <laughs> 내가 못 들어가네? 돌 <laughs> 꺼져라 <볼 거잖아. 웃음> 레이스 패널 여기 일 가는 거야 레이스 패널? <laughs> 카비 도와주고 저 죽은거야 뭐야 <목소리> 아, 나 아, 쉬, 진짜 피나 아씨 진짜 피나 잠깐만 나 지금 못살거든 돌까진 가야돼 나 안가져 죄송합니다 거아말 여기에 그 레이스 있거든요? 존나게 피야 진짜 피 1이었어 한줌 네. 근데 지금 좀밥 빨았을 거요위 아래 밥 빨았을 거야 나갔잖아. 근데 일로 갔어요 여기 인도. 근데 리그룹도? 무시하고 저 싸가지한 스나 키대부터 죽어버려. 여기 있고. 음, 아 진짜. 자 스나는 부모님 안부 조금 물어보고 싶긴 해. 아크 그? 오른쪽. 했다. 아니 뭐야? 와, 아 시나샤 존나 해맞네. 억울하네. 한명 누웠어? 아나도한테 맞았어. 좀만 더 기어볼래? 나 좀. 억울하네.

여기 앞에 밀고 입니다 하나 걸렸다 아, 밀고 앞에 랭키를 아, 또 채웠어 이래야 돼어이 친구가 에 개많다 아 죽이고 싶은데 진짜 야, 왼쪽 밀어도 다 얘네 밀어도 될것 같은데 얘 뭐야 팀에. 앞에 있어 어알아봤어 뭐야 이거 아 끄덕이네 그 뭐야 이거 아, 타이 뭐, 뭐, 넘어가자 이거 이거 타 넘어가자. 아, 아, 나 뒤도 있어. 왜 그래, 우리한테. r 도 l o n 아..왜..뭐야? 헤븐님 그래플 타고 뒤로 와봐 그래플 타고 뒤로 와봐 못따라 아니 왜이쪽가는 오는 왜 아..라스트네 아..아..쟤네 쟤네 아무것도 쟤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존나 지네네몇 딜인데? 뭐..모르죠? 그냥 약간 얘네 나중에 왔으니까 얘네가 제일 이.. 남은 팀 중에 아무것도 안 했겠거니 하는 거죠. 와 근데 진짜 우리만 존나 패네. 아, 아 얘네가 네. 걔네야. 얘네가 그 동굴문 열고 나왔다가 다시 동굴문 열고 들어가네. 아 존나 화난다 진짜로. 아, 야 C.. 아깝다. 램페이지 1트만에 챔피언 먹을 수 있었는데. 그냥 쉴드 수업하고 때릴 걸 또. 다 쏘리요. 마지막에 온 애들이 약간 빠진 새끼들이라서. 와 근데 진짜 우리 양각이었는데 그 와중에 한번 버텼는데 한번더 오니까 약간 거기서부터 이게 야, 맞나? 한더온 것까지 버텼어 심지어. 그니까. 거기서부터 그게... 이제 의문이 들었어. 이게 맞나? 어왜 이렇게 많이 와? 맘안 보여? 나 갔다 자, 좌우로 다른 사람을 데리고 있고, 나는... 아까운데 도와야겠다. 호이. 오, 나도 있어. 니가 그거 쓰면 어쩔 건데? 허이. 이죽었다와확라바 봐. 얘확라바이라바이라 봐. 얘라바이와라 봐. 이 와케라바. 이 와케라바. 이 와케라바. 이와집안바터 와케라바. 이와바깥쪽에하바 여기 치이에케라 하나, 하나 온다. 라바왔었네

아유, 한번 가봐 깨놨어. 램페이지는 랩피... 다 램페이지는 다. 잠깐만 뭐 여기 어, 뭐야 이거. 나 내려갈게. 하자 살아봐 일층에 피어나. 아니 이래 씨. 내려가면조금안좋을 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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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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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here to give us an edge. firing. Cut down an enemy. You're to taken out. 조용해졌어 뽕 까꿍 저기 치 여기 둘 포탈 타면 안돼 이거? 안돼안돼 안 돼. 어? 뭐한거 아니냐고 한명 개피해요 해봐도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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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돼 아, 개피해야 돼아 먹었다 데스박스 there. 는 중. 앞에 사람. 여기 어? 아 여기 아쪽이잖아 왼쪽 혼자. 아, 쪽 혼자. 왼쪽 혼자. <끼리> 어, 어, 어. 개패야, 개패야, 개패야. 개패야. e 서공격하 Let's move this way. Enemy over there. Shields are depleted. Recharging. I am taking fire, friend. my we We have One minute. 아야 꼬우면 내려가 와 이게 안맞아? 얘 옥상 못먹거든 어디있어? 얘네 여기, 여기 크랙하고 40 시켰다 38더 I'm not sure. I'm not s u 으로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 어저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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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살았어. 내려갈게요, 여서그 어, 그래. 도망갔어. 저기까지 됐 아니, 얘들아. 나총버렸는데 조심. 크레이 y b 지는 모르겠어 내가 맞을 요크레이 내가 맞을 때가 c r a y b 어 o 을 때가 c 가 나이스. 나이 크랙 이랙이스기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리로 아니 뭐이기만할 거야? 이스 나이스. 나이나이이스이 영좀 도망, 도망가면 안 되겠니 진짜? 진짜 음. 힘들다. 얼터네이트였네 맞다. 왜왜흰갑이야나어 아, 나이야나 이재경 확 먹었는데. You are the Apex Champions. 라엑스인가오네 이게 맞나? 다음 땐가요? 반대한대해 그냥 패퍼 어? <레니레> <페이퍼> 바로 죽어버리고 할 먹긴 했어 아냐 코스틱 Recharging shields, oh, yeah. Next ring are close. Recharging shields. 문 열어봐야지, 그만 나, 아... <laughs> 나오 와, 아, 1킬, 워시가 되는구나,가 내 앞에네, 사람. 내스페이스는 뺐고. 혼자 있어요. 네. <laughs> 쟤, 저, 이 저기, 근데, 내가 거짓게. 호텔. 쟤, 저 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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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타 어, 잠깐만, 한명거더 있지 않았어. 아. 레이스는 어디있어 레이스... 레이스... 뭐 트인 데 없었는데... 레이스... 보고 있다. 어떻게 저기 날아가지? 올려줄게 이거 옥상 빨리. 바로 아래야 나 이거 바닥으로. 여기. 바닥으로 했다. 뒤 알고 그 황금 있어? 얘네 저기서 공 뜨고 난리치는데. 아닌데요? 여기 있는데요? 피 하나. 여기 뒤에 있는 애 진짜 피 블루 장... 하나. 블루다운데. 장, 묶여있고. 하나 묶여있는데, 저기? 올려줄게, 이거. 아니, 밑에 여기에 둘 있는데? 아 지금 점 로바. 로바 로바 코스트. 피아나 코스트 여기 벽에 날라온거 피하나요? 피하는 아니고. 발길리 로바 코스트 발길리 발트리 겟. 묶였다 You are t h i n s 마지막에 내 히카비지 지 당했잖아. 까도 고스트 히카비오 건데 스톱 포인트에서. 태어나고 가시자 <laughs>